예, 오늘 도성단에 오늘 작품 설명합니다. 오늘 작품, 오늘 먼저 이 작품이 먼저 들어왔어요. 이 작품이 단기 8000 오늘 날짜인데요. 단정학으로 해서 수결되어 있죠. 근데 공과 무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공이 여기서 볼 때는 당연히 여자가 돼야겠죠. 여자가 되고, 무는 남자가 됩니다. 여기서 공은 이제 동그라미가 되고, 무는 일을 대표하는 건데, 보이지 않는 속에서의 일, 현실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일, 이제 신성계에서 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은 영, 영은 아무리 많아도 의미가 없어요. 따라서 무로서, 무는 12획이 되고 춤출 무자가 되면 15획이 되죠. 이제 15획은 양수고, 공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획이죠. 8획이니까 요거 이제 음수가 돼서 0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0은 아무리 말해봐야 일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일이 있음으로써 비로소 그 뜻을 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갑술년 대설의 천봉이 이 작품을 만든 것으로 되어 있는데, 갑술년이면은 92, 임신년이 92년이니까 92, 93, 94년이 되겠습니다. 1994년 갑술년에 공무를 가지고 여자와 남자, 키가 적은 것이 여자고 키가 큰 게 남자죠. 그래서 하여튼 무로 되어 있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천봉으로 됐고, 천봉내황, 천봉내황 이 낙관은 이 사람이 1992년 3년 2년 공자사당 묘 소금천시 곡부에 갔을 때 이 낙관을 새긴 거죠. 그때 이 사람의 호가 천봉이었고 내 황이 황제가 됨으로써 황자가 됨으로써 천봉이 황, 천봉황, 천황봉이 되는 거죠. 천황봉이 곡부에서 공자 사당 곡부에서 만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공과 무, 갑술년 94년에 이와 같이 공무로서 했고, 이 작품이 좋고 또 마음에 들어서 오늘 수결을 했습니다. 2020년 10월 28일 단정학이 수결로서 하게 됐습니다. 이게 그렇고, 또 이제 진행을 쭉 하다 보니까 이 작품이 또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한번 또 생각을 해봅니다. 이 작품은 주가 이제 베이스가 공짜로 되어 있군요. 빌공짜로 되어 있고, 소나무의 위에 모습 나타나 있고, 제일 끝부분에 이 눈은 오늘의 이제 현실 세계에서 마음의 눈, 하늘과 교신하는 그런 눈이 되겠습니다. 이제 눈은 한 개 있고 소리가 열리는 것이 좋은데, 하여튼 빛, 소리, 바람을 통해서 하늘의 뜻을 읽어내는 그러한 공자가 되겠습니다. 이 공에서 여기서 공에서 공에서 이 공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 근데 위에 이제 눈이 있고 아래 다리에도 눈이 있고, 여기서 이 도장에는 뭐로 되어 있습니까? 심중 천지일야라, 심중에 천지가 하나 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구만요. 이것도 역시 공자 곡부 갔을 때 이게 함께 이것도 같습니다. 이것도 이창원인하고 천봉 돼 있죠. 이거 돼 있는데 오늘 이 작품의 청기 무엇보다도 이것도 이제 보니까 갑술년이면은 94년인데 맑은 기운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려고 노력하는 소나무 공자 되는데요. 오늘 수결 역시 여기도 그랬고, 여기서 이제 민족가락으로 이 자리에서 이제 그 만남의 기쁨을 민족가락으로 해봤습니다. 이것도 이제 만남의 기쁨을 시나 노래나 이런 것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은 무척 행복한 그런 순간이 되겠죠. 청인시, 맑고 어진 시를 써보겠다. 근데 그것이 공은 8획이고 무자는 12획입니다. 12획, 8획, 12획 해가지고 두 개를 합하면은 20, 여기 8획에다가 12획이니까 20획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사각형이니까 4, 5, 20 해서 나름대로 획수로가 맞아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08 무의 왕으로 나타나네요. 20을 쓰다 보니까 이제 왕자로 나타났어요. 08 무왕이다. 이 무왕은 남자 왕이고, 공은 여자가 되겠습니다. 여자에 의해서 이제 8개를 잘 느낄 수 있다는 뜻이 들어가 있군요. 자, 그 다음에 5에서는 오성별을 말하는데, 오성별은 정대사라, 바른 큰 선비, 바른 큰 선비가 10으로서 만족한다. 10으로서 10만으로서 만족한다. 이제 10만에 관련되어 있는 그 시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예, 어쨌든 이 10만 공과 무가 합쳐져 가지고 10만이 된다. 그래서 1은 0은 아무리 많아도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없는데, 인간으로서 0이라고 하는 것은 1이 붙어야 0의 개수가 늘어남으로써 그 의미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0에는 1이 있음으로써 유의미하게 된다. 그래서 그 유의미한 숫자가 6자리로 볼 때에는 10만이 되더라. 10만을 항상 쫓아가면서, 6을 쫓아가면서 자기의 도와 도성과 법성과 예술성 이러한 것들을 찾아가면은 성공할 수 있다. 인생으로서 쉽게 성공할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도성단에 1, 2, 3 하두세, 도성단 하두세 역시 더하면은 6이 되죠. 이렇게 해서 이 천봉, 입동절, 갑술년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인 작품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작품 그렇게 마치는 길로 하겠습니다. 예. 이 작품은 돌에다가 청자, 맑은 청자 들어가 있는데 발과 여기에 이제 귀가 들어가 있죠. 귀 돌아오는 것을 자기 마음속에서 이 맑음이 바라는데, 이게 밖으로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밖에 나가서 다시 돌아와서 원시 반본하는 그런 알갱이를 만들어내는 기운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